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들어왔습니다. 아, 취약성과 약산성이 눈에 보이네요. 이제 음, 양미를 과연 얻을 수 있을 것인지는 일단 여길 깨야죠. 자, 저녁노을의 포효 물음표 두 개. 뭔 짓을 하시려고요? 근데 스테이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뭐 이제 봐도 기억이 전혀 안 나. 아, 아하, 나가. 아, 코알라교를 위해서 본능을 깨워놨으니까 파동 무시 딜러를 이용해서 한번 깔끔하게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동 무시하고 빨간 적 막아, 요, 요게 요 덱 그대로 가면 되겠다. 자, 배틀 코알락교 스페셜로 <clears throat> 준비를 해놨으니까. 아, 이거를 강무로 좀 패지 않으면은 좀 너무 힘들지 않은가? 아, 요거 배를 안 째면은 고기값도 안 나오겠죠? 얘네 비싸고 얘도 비싼데 이것도 도령 써야 되는 각인 것 같은데 강무로 네 방을 정도를 때릴 수 있을 텐데 그게 도움이 될까요? 아니면 일단 버텨볼까 그냥? 아, 얘만 다람쥐로만 버텨주면 참 좋은데. 아이고, 벌써 다람쥐가 방패가 안 뜨면서 비싼 애 가셨고요. 음, 가셨죠? 다람쥐 말고 요렇게 버티면 버텨주나? 안 되죠. 여전히 안 되고요. 아, 너는 왜 붙어? 아, 운영이 잘못됐어. 완전 바짝 당기면은 차라리 나을 텐데. 완전 바짝 당깁시다. 아, 완벽히 똑같은 건 아니지만 비슷한 거 해봤으니까. 아, 그때도 도령을 썼었지. 하나, 둘, 셋 이렇게만 꺼내면서 버텨보죠. 이엑스의 파동 막기는 없겠죠? 일단 최대한 배를 째서 공작돈도 좀 있어야 되지 않나? 그래서 아래부터는 효율이 좀 떨어질 것 같으니까 삼 렙부터 효율 떨어지죠 많이. 여기서부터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. 라인을 바짝 당겨서 안 밀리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댄서를 뽑아봅시다. 방패만 잘 뜨면은, 어우, 방패 세 개 연속으로 뜨는 거 봐라. 그리고 하나도 안 뜨는 거 봐라. 아, 이거 믿을 수가 없네 도대체. 여기도 밀린다고? 이게 밀리면 안 되는데요. 여기서는. 여기선 밀리면 안 되죠. 또 밀리는 것 같은데. 아, 방패가 떠야죠. 방패가 안 뜨면 안 돼요. 곤란해요, 매우. 어, 밀려, 밀려. 밀리면 안 되는데. 조금씩 밀려. 또 나와. 댄서 둘만 계속 죽지 않고 딜하면은 어떻게 되지 않을까요? 아, 돈이 없네? 날다람쥐 뽑지 말까? 안 버텨질 것 같은데. 날다람쥐가 방패가 가끔씩 떠줘야지 버텨질 것 같은데. 이제 좀 버텨지나? 아, 좀 버텨지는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왜 안 죽어? 아, 둘이 패면은 못 견딜 것 같은데요? 일단 날다람쥐가 없어도 버텨지네. 아주 바짝 당긴 상태에선. 그러면 그 상태로 강물을 꺼내면 좀 낫지 않았을까요? 안 죽네? 셋이 나와? 셋이 나와요? 왜 얘네 배율이 얼마를 먹었나요? 잠깐만요. 허허, 일단 운영의 기틀을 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얘 뽑지 말고 얘만. 아, 이것도 바로 본능 깨워야 되는 각인가? 왜 죽을 생각을 안 하지? 강무로 패고 요렇게 패야지 겨우 죽는다면 그러면 좀 답이 안 나오거든요? 계속 나오잖아. 몇 마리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빠른 타이밍으로 겹치는데, 얘만 꺼내고 얘를 좀 많이 뭉친 상태에서 마지막 결정타를 강무로 날리고 두 번째 코알라교를 또 강무로 좀 때려주고 뭐 이런 식으로. 음, 그리고 라인은 미친듯이 바짝 당기고요. 일단 버텨지는 것 같아요. 음, 그래. 얘네만 있으면 돼. 딱, 딱 되네, 딱. 아닌데? 조금씩, 조금씩 당겨지는데? <clears throat> 그래도 얘를 모을 수 있다면. 아, 더 당겨지면 안 되는데? 좀 더 확실히 당긴 다음에 시작할 걸 그랬다. 이동 속도가 느려가지고 계속 당겨지네. 그 다음 분 오시는데. 음, 그 다음 분 오시는데요. 아, 강물을 꺼냈어야 되나? 셋까지 모았어요. 하나, 둘, 이렇게 춤을 열심히 추는데 안 죽어? 역시 강무가 패야 되는 건가? 원. 와, 진짜 안 죽는다. 이제 못 견디죠. 우리 패니까. 하나 가셨고. 그래, 강무 뽑자. 와, 안 죽어. 대박이다. 하나 죽었다. 강무로 패야 겨우 죽네요? 이러면 나가리지. 말이 됨? 아, 말이 안 되는데? 다음 강무도 없고 강무 뽑을 돈도 없고 뭐 그렇습니다. 그 전 첫 놈은 엄청 많이 때려놨거든요? 그런데 두 번째 놈은 지금 몇 대 안 맞았어요. 아, 더 강무가 준비된 것도 아니고 성은 신나게 쳐맞고 있고. 아, 이거는 노답인데? 척 봐도? 도령 쓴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죠, 일단. 아, 이거는 음, 일단, 아, 일단 돌아가야 돼요. 이엑스에서 빨간 적을 상대할 수 있는 친구들 중에 일단 레벨을 사십을 찍어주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죠? 아, 이거 좀 아까운데, 많이 아까운데. 사실 캐치아이가 잘 안 생겨가지고, 음? 뭔가 아껴서 써야 되는데 말이야. 사십까지는 찍어줍시다. 얘가 주로 활약할 수 있나 없나 긴가민가 해가지고 사십 안 찍은 거니까. 일단 사십 찍어주고 또 사십 찍어야 될 만한 쿤도시나 캔디도 결국은 사십은 찍어야 될 것 같은데. 요 상황에서 뭐 유술수로 한 턴 멈춰봤자 달라질 거 없을 것 같고, 홀피도가 맷집이긴 한데 빨간 적에 어차피 못 견디죠. 이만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맷집 해봤자. 삼각김밥으로 견디는 게 더 싸게 먹히나? 그러면 돈을 좀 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테스트를 좀 해봅시다. 바짝 당겨가지고 일단 초반엔 삼각김밥으로 버티고 그 다음에는 삼각김밥이랑 죄수인가? 죄수 아닌데? 하여튼 밧줄로 버티고 <clears throat> 그리고 나서 기가 막힌 타이밍에 강물을 뽑아가지고 둘을 동시에 타격할 수 있으면 베스트인데 그런 각은 안 나올 것 같으니까 그냥 강물을 초반에 뽑는 게 낫나 그럼? 빨리 하나 죽이고 시작해? 얘네가 많이 모여있는 게 더 좋지 않을까? 음... 강무로 패고 시작하려면은 도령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요게 까리하네. 지금 레벨 삼밖에 안 만들어놨는데 크게 상관없겠죠. 음, 쟨 안 모이니까 다크라이더는 뽑지마. 음, 발이 빠르니까 돈이 남네? 어차피 돈이 남네요. 둘이 패고 있고 제 코알락교가 오죠? 지금이다? 한 대요, 두 대요, 세 대요, 네 대요. 다 때렸고 이제 죽어야 되지 않겠니 너? 죽어야 되는데. 와, 강무로 패고 셋이서 패는데도 더럽게 안 죽는구나. 노답인데? 이게 판판이 노답이네 이제. 오케이, 하나 죽었어요. 그러면 다시 삼각김밥만 뽑아, 삼각김밥만 뽑아도 되죠? 근데 다음 강무가 준비된 상태가 아니라는 거죠? 대신 넷이 모였어. 넷이 모인다고 큰 차이가 있을까요? 셋으로 펴도 거의 안 죽던데? 다음 강무가 준비가 당연히 안 되겠죠?
음, 일단 돈은 많이 모였고 강모 뽑을 돈은 계속 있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큰일 났다. 망했다. 밀리면 안 되는데 지금. 손이 좀 꼬였어요. 위아래로 내려가다가. 다섯 놈이 패고 있고요. 밀리지만 않으면 두 놈은 어떻게 되니까. 근데 재수없게가 오케이, 죽였고. 아, 이 지금 한 놈 남았잖아. 한 놈은 삼각김밥 하나로 되지. 어, 그러면 물음표가 두 개였죠. 이것만 잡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? 레벨 사십으로 그냥 본능 안 깨우고 잘 넘어가는 분위기인데? 토끼랑 백호밖에 없잖아. 자, 댄서 미친듯이 모이고요. 야, 댄서 이렇게 많이 모여가지고 댄스를 하기도 쉽지 않은데. 엉 두들기면 갑자기 쾅 하고 뭐 나오나? 그럼 반칙인데. 응, 안 나오지. 아, 칼같이 잘 맞췄다. 아, 댄서들 위풍당당하고. 댄서는 하나 더 뽑아. 자, 해냈습니다. 세 놈이 못 뭉치게 하니까 요걸로 막다가 둘이서 막다가 해가지고 막아지네요. 음. 뭔가 꼭 이렇게 깨라고 만들어 놓은 것처럼 완벽한 계산이었어요. 자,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